여기 머리 한가운데에 칼이 꽂힌 채 고통스러워하는 상어가 포착됐습니다. 랜손으로 봐도 그 고통이 여기까지 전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 긴 칼을 뽑아주려 상어에게 손을 뻗은 건 바로 벤 존슨이라는 이름을 가진 다이버였다고 합니다. 당시 존슨은 관광객들을 이끌고 다이빙을 즐기던 도중 눈앞에 몸 길이 1m 정도의 작은 상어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평소 같았으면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치기 바빴지만 머리에 무려 30cm 길이의 긴 칼이 꽂힌 상어였던 탓에 도와주고 싶었던 존슨. 자칫 잘못하다 상어에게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존슨은 상어에게 가까이 다가가 머리에 꽂힌 칼을 뽑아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존슨이 칼을 뽑아내자 상어 머리 위에선 약간의 피가 뿜어져 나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상어는 아무렇지 않은 듯 유유히 바닷속을 헤엄치다 시야에서 사라졌다네요. 존슨은 머리에 긴 칼이 꽂힌 상어가 마치 도와달라고 하는 느낌이었다라고 밝히며 이 지역에서 오랫동안 스쿠버 다이빙을 즐겨왔지만 이런 상처를 입은 상어는 처음이었다라며 당시 상황을 회상했는데요. 또한 존슨은 이 유역에선 상어잡이는 물론 상어를 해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다라고 말하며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게 안타깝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생명의 은인을 만나 가까스로 살아남은 상어가 다행이지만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상어와 맞먹는 안타까운 녀석이 있었으니 갑작스러운 사고로 부리를 잃은 앵무새에게 일어난 기적. 브라질의 한 동물재활센터에서 부리 재건 수술을 받은 앵무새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지난달 상태가 매우 좋지 않은 상태로 급히 이송된 앵무새 한 마리. 당시 앵무새는 부리가 완전히 박살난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본래 앵무새는 부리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새이기 때문에 목숨이 아주 위험한 상황. 심지어 앵무새는 아래턱이 세로로 깊숙하게 갈라져 있어 작은 충격에도 양쪽으로 크게 벌어져 끔찍한 고통을 유발할 가능성이 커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센터의 설립자이자 동물정형외과 전문의인 의사가 녀석에게 새로운 부리를 선물해주기 위해 계획에 돌입. 또한 재건 수술 전문가를 호출해 수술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앵무새의 아래턱 양쪽에 구멍을 뚫고 의료용 철사를 넣어 갈라진 틈을 단단히 고정하는 건 물론 부리가 될 재료로 아크릴의 한 종류인 폴리메타크릴산 매치를 제조했다는데요. 그렇게 두 사람의 노력 끝에 성공적으로 끝난 수술. 그로부터 한 달 뒤 의사는 SNS를 통해 녀석의 상태를 공개한 결과 앵무새는 새로운 부리를 얻고 건강까지 완벽하게 회복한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앵무새는 보호소에 머물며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선물 받은 부리를 아주 잘 사용하는 모습은 보는 내내 흐뭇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물재활센터 측은 부리가 또다시 손상될 걸 염려해 자연으로 돌려보내기보단 앵무새와 평생 함께할 예정이라는데요. 부리 잃은 앵무새에게 기적을 선물해준 사람들, 두 번째 삶을 맞이한 앵무새에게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만약 도로 한복판에 난데없이 다람쥐가 쓰러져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보통 사람들은 다람쥐를 보며 안타깝게 생각하겠지만 끝내 무시하거나 지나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청년들이 이 모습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쓰러져 있는 다람쥐를 구조해주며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사건은 콜롬비아의 도시 카르타헤나에서 벌어졌습니다. 당시 한 청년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길을 지나던 중 도로 한가운데 정체 모를 무언가를 발견하고 호기심을 느낀 청년들이 그곳에 가까이 다가간 순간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체는 다름 아닌 기절한 다람쥐였기 때문이죠. 다람쥐는 배에 생긴 상처와 함께 전기줄에 감전되어 의식을 잃은 듯 보였습니다. 게다가 숨도 멎은 상태였던 이 다람쥐를 그대로 놔둔다면 얼마 안가 죽을 게 뻔할 뻔짜였던 상황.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청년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다람쥐를 살리기로 결심. 청년들은 먼저 다람쥐를 푹신한 오토바이 시트에다가 눕힌 다음 반복적으로 흉부를 압박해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다람쥐의 기도를 확보해 인공호흡까지 하며 소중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애썼는데요. 그런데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다람쥐는 깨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망이 없는 상황이었지만 청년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람쥐의 흉부를 계속해서 압박하던 순간 잠시 후 다람쥐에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금방이라도 저승길 곧장 갈 것 같았던 이 다람쥐 녀석이 스스로 숨을 쉬기 시작했던 건데요. 그러곤 얼마 지나지 않아 정신이 서서히 돌아온 다람쥐는 눈꺼풀을 끔뻑인 채 몸을 살짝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완전히 정신을 차린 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다람쥐를 보곤 청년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 정신을 차린 다람쥐가 도로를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배웅까지 해준 청년들. 다람쥐는 자기를 살려준 거에 대한 고마움을 느꼈는지 청년들의 주변에 잠시 맴돌다가 갈 길을 떠났다는데요. 이토록 작은 생명을 존중하는 청년들의 모습에 누리꾼들은 작은 생명체도 소중히 여기는 청년들의 마음씨가 감동스럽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람쥐를 살려낸 청년들의 따뜻한 선행. 만약 청년들이 쓰러질 땐 이번엔 다람쥐가 나타나 구해주지 않을까요? 언젠가 청년들도 은혜를 받을 것 같다는 평을 남기며 지금까지 생생지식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